우리 같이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우리 십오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아멘. 예, 오늘은 소요리 문답 삼십구 문부터 사십사 문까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이 소요리 문답은 총 백칠 개 문답으로 이루어져 있죠. 근데 이 백칠 개 문답이지만 크게 보면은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성경을 보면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보면 거의 좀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잖아요. 우리가 오전에 예배에 로마서 말씀을 듣고 있는데요. 로마서 말씀도 크게 보면 두 부분이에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이와 같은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 십이 장 이후에는요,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라는 부분이죠. 소요리 문답도 마찬가지예요. 일 문부터 삼십구 문까지, 삼십팔 문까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구원을 주셨는가 라는 부분이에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지만 죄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속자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양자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영화롭게 하시고 장차 하나님의 놀라운 천국에 그와 같은 온전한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 일 문부터 삼십팔 문이죠. 그럼 삼십구 문부터는 이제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라는 부분이 뒤이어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라는 부분을 많은 부분으로 정리할 수 있지만 소요리 문답은요, 그 중에서 핵심되는 사항 십 계명을 중심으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십 계명이 뭐예요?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라는 부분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십 계명을 통해서 아, 내가 이렇게 살면 되는구나. 아, 믿는 사람은 이렇게 정말로 기준을 잡으면 되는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의 삶의 방향은 이제 여기구나 라는 것이 십 계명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증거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이제 사십오 문부터는 일 계명부터 쭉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전에 오늘 읽은 우리 삼십구 문부터 이제 사십사 문 이제 살펴볼 이 부분은 십 계명에 대한 전반적인 일종의 좀 개론이라고 볼 수 있어요. 도대체 이 십 계명이 무엇이고 하나님은 왜 이 십 계명을 주셨고 우리는 이 십 계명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가라는 이와 같은 일종의 큰 서론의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먼저 이제 삼십구 문부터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우리 삼십구 문 우리 질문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본분은 무엇인가? 그 답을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본분은 그가 나타나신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사람에게 마땅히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땅히 주시는 거예요. 이것은요, 변치 않는 하나님이 우리 인류, 때로는 모든 하나님의 피조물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거기에 아담과 하와를 두시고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요구하시는 본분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내가 마음대로 다 먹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그 과실의 열매는 먹지 말라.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하나님의 이 뜻에 마땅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셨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의 그 뜻에 마땅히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마땅히 우리에게 보여주신 뜻이 뭐냐? 이게 바로 십계명으로 우리는 요약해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계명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십계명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이거야. 그러니까 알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 십계명에 이제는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구나 라는 것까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쩌면은 핵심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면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뜻이 십계명에 밝히 드러나 있으니 그 십계명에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마땅한 본분이라는 겁니다. 자, 사십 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 문 질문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뜻을 나타내신 규칙은 무엇인가? 계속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그의 뜻을 나타내신 규칙은 성경, 곧 구약과 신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전체이다. 예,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성경 전체에 나타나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성경 전체를 우리에게 압축해서 축약해서 보여주신 말씀을 우리는 십계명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십계명만 우리가 제대로 잘 봐도 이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온전한 그 뜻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이 십계명도 율법 아니냐, 이 율법은 폐하여진 거 아니냐, 그렇게 잘못 오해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그것은요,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유효해요. 유효하다라는 것은 여전히 이 십계명은 우리가 지켜 순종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도 십계명을 무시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도 십계명을 폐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예수님은 하나님이 근본적으로 주신 이 십계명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훨씬 더 깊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죠. 부모에게 공경하는 것이 무엇인지, 간음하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 살인하지 않는 것이 진짜 무엇인지, 오히려 예수님께서는요 훨씬 더 깊이 있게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나는 은혜 받았어, 나는 구원받았어, 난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그러니 더 이상 율법이 필요 없어, 율법의 일부인 십계명도 나는 필요 없어. 이것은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될 올바른 기준으로서의 이 십계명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 어, 살다 보면은 사람에게는 저마다 좀 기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 계시는 분들도 어, 삶의 기준이 있겠죠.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지만 이 돈만 벌려고 내가 모든 기준을 무시하면 그 사람은 어떻게 돼요? 죄를 저지르고 어쩌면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그 사람도 최소한의 자기만의 기준을 두겠죠. 내가 돈을 추구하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내가 더 이상 넘어가지 않을 거야 라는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사람마다 저마다의 기준이 있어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많은 사람도 성공의 기준이 있고 자신의 인생의 가치에 대한 기준이 있어요. 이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기, 구원받기 전에 우리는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갔어요. 그래서 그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전혀 문제될 게 없어요. 문제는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죠. 새로운 사람으로서 이제는 우리는 새로운 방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만일 이 새로운 방식의 기준을 우리에게 적용하지 않으면 우리의 근본적인 삶은 변화되었는데, 나는 바뀌었는데 옛 기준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세상의 방식을 가지고 우리는 계속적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구원받은 자에게는요, 그에 걸맞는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에게 걸맞는 기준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규칙, 그리고 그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십계명이 이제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삶의 기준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공을 향하여 달려가는 모든 이들이 이 성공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십계명이 충돌하지 않으면 달려가시면 돼요. 근데 만일 이 두 가지가 충돌하면 그때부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잠깐 멈추고 내가 정말로 글로 달려가는 것이 맞는지 고민해야 돼요. 그리고 정말로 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것이 계속적으로 충돌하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것을 과감히 버리고 십계명을 쫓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 것. 이게 바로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 이 십계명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우리 사십일 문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질문 한번 읽어볼까요? 성경에서 요약된 순종의 규칙은 무엇입니까? 답은요, 성경에서 요약된 순종의 규칙은 십 계명이다. 그러니까 이제 십 계명은 방금 계속 말한 것처럼 단지 열 가지 조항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전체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압축하고 요약해서 우리가 마땅히 붙들고 살아가야 될 핵심적인 메시지다라는 것을 성경은 계속적으로 가르쳐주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십 계명이 성경 전체에 대한 핵심적인 메시지가 될 수 있을까? 사십이 문은 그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 사십이 문 질문 읽어보겠습니다. 십 계명의 요약은 무엇인가? 답은요, 십 계명의 요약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다. 우리가 좀 십 계명을 종종 오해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십 계명을 보면 너는 이걸 하라, 이걸 하지 마라, 이걸 하지 마라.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하나님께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규정함으로 우리의 삶을 거기에 좀 얽매이는 게 십 계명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거죠. 가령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하나님이 규정하고 부모를 공경하라, 안식일을 지켜라. 때로는 하나님의 할 것을 규정함으로 우리의 삶이 이제 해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에 얽매이는 것이 혹시 율법이고 십계명이 아닌가라는 거죠. 이것이 어떻게 전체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요약하고 압축해서 줄 수 있을까 고민할 수 있죠. 그런데 방금 사십이 문을 통해서 보는 것처럼 십 계명은요, 하나님이 해라 하지 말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살아라, 여기 핵심이 있는 거예요. 이 십 계명을 하나님께서 주신 핵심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너희는 이제 사랑하며 살아가라 라는 것이 핵심이에요. 그래서 사랑의 대상이 바로 이 십 계명이 가르쳐주는 거예요. 사랑의 첫 번째 대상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사랑의 두 번째 대상은 누구예요? 이웃이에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가가 일부터 사 계명까지 나오는 거예요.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느냐가 오부터 이제는 십 계명까지 나타나는 거예요. 이 십 계명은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자로서 사랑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거짓말하지 않고 탐내지 않고 정말로 살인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는, 이게 핵심이 아니라 내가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그건 당연한 거죠. 그러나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더욱더 폭넓은 것들이 주어지겠죠. 바로 여기에 십 계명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압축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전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말로 그 핵심이 이 십 계명이 처음 시작할 때 나타나는 서문에 밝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십삼 문 한번 볼까요? 질문 읽어보겠습니다. 십계명 서문은 무엇을 가르치는가? 자, 이 서문이라는 것은 바로 이거죠. 하나님이 제일은, 제이는, 제삼은 계속 십계명을 말씀하실 때 그 말씀, 그 십계명을 본론을 주기 전에 먼저 전제로 주신 말씀이 서문이에요. 우리 한번 답 읽어보겠습니다. 십계명 서문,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님이시고 구속자이므로 우리는 그의 모든 계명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가르친다. 자, 십계명 서문이 전제하고 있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가르쳐줘요. 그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세요? 이스라엘을 애굽의 종되었던 곳에서 어떻게 하신 분이에요? 구원해내신 여호와 하나님. 즉 이 십계명은 그들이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지 너희가 구원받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율법을 우리가 오해하는 경우가 이 율법에 순종하면, 이 율법을 잘 지키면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실 거야 라고 오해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구원을 주셨어요. 은총을 베푸셨어요. 그것에 대한 반응이 이 십계명에 대해 우리가 순종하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전체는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조건, 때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언가 자꾸 이렇게 그것을 가지고 흥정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께서 다 주시고 나서 이제 내가 너에게 주었으니 받은 것에 합당한 삶을 요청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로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벌 받을 거야. 내가 이 십계명을 내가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들을 다 거두어 가실 거야. 두려움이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야지. 이게 바로 십계명 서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이죠. 자, 사십사 문 한번 읽어볼까요? 질문 읽어보겠습니다. 십계명 서문이 우리에게 특별히 무엇을 가르치는가? 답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시므로 우리는 그의 명령에 순종해야 할 충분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가르친다. 즉 사십삼 문의 그 십계명 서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완하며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즉 십계명 서문에 따라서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돼? 내가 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돼?
어떤 사람들은 마음에 반감이 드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나는 그냥 나 마음대로 자유롭게 난 살고 싶어. 내가 왜 하나님 앞에 뜻에 구속되어서 살아가야 돼? 그렇게 정말로 살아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때 십계명 서문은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이유는 첫 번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해요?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요. 두 번째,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세 번째, 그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지금도 돌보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창조자 되시는 하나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 우리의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 그분이 계시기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합당한 그 이유를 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게 바로 십계명 어쩌면은 서론에 대한 대략적인 개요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좀 몇 가지 적용점을 혹시 우리가 좀 배워야 될 것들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좀 크게 좀 세 가지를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규칙이라는 것 자체가 자꾸 우리는 나를 얽매이는 좋지 않은 것으로 생각하는 경향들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런데 정말 그런가요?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이 규칙이 있기 때문에 기쁨이 배가 되고 그것 때문에 더욱더 관계가 깊어지는 것들을 우리는 볼 수 있죠. 가령 사랑하는 두 연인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 두 연인이 사랑을 하면은 어떻게 해요? 같이 서로 호감을 갖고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다른 사람, 다른 이성에게 호감을 표현하면 돼요, 안 돼요? 내 여자친구가 옆에 있는데 옆에 있는 다른 여자를 쳐다보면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예, 예, 남자들 대답을 안 해요. 예, 그렇죠. 예. 어, 내 여자친구가 있는데, 내 남자친구가 내 앞에 있는데 그를 놔두고 다른 사람하고 막 더 신이 낙낙하고 막 그 사람하고 더 기쁘게 얘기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쩌면 이것이 완전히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최소한의 우리는 그와 같은 어쩌면 암묵적인 서로 간의 합의가 있어야 되는 거죠. 분명히 어떻게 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앞에 있는데 다른 이성에게 내가 호감을 표현한다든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앞에 있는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말을 막말하고 다른 사람에게는 정말로 친절한 말을 하고, 그리고 또 내가 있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 앞은 내가 사랑하니까 시간을 지키든 안 지키든 뭐 알아서 해주겠지 하고 내가 행동을 거칠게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시간을 철저히 지키며 굉장히 젠틀하고 상냥한 모습을 보인다면 그 관계가 제대로 되겠어요? 안 되죠. 오히려 사랑하는 사람끼리 말을 조심하고 더욱더 사랑하기 때문에 시간을 더욱더 지키고 그 사람에게 더욱더 상냥하고 젠틀하게 대하고 어쩌면 그 사람에게 더욱더 나의 모든 마음과 시선을 더욱더 집중할 줄 알 때, 이와 같은 규칙이 있을 때 그 관계는 더욱더 아름다운 관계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관계 때문에 이 연인의 관계는, 이 어쩌면은 서로 두 사람의 관계는 안 좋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오히려 그 연인 사이에 그와 같은 규칙이라든지 그와 같은 암묵적인 합의가 없으면 오히려 우리는 그 관계를 의심하게 되는 거죠. 저 두 사람 정말로 사귀는 게 맞아? 사랑하는 게 맞아? 잘못된 거 아니야? 우리는 오히려 그 관계를 의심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지켜야 될 최소한의 규칙과 암묵적인 합의가 없이 그냥 우리가 마음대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아무런 기준도 없이 행할 때 그것이 과연 진짜 사랑이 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좋아하는 걸 안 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행하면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해. 이게 진짜 사랑이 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최소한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함께 기뻐할 줄 알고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을 함께 마음을 높아 웃어줄 줄 아는 이와 같은 것을 우리가 알고 나아갈 때 그 관계가 온전한 더욱더 사랑의 깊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십계명은요, 최소한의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 한편으로 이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조금 더 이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을 확장시켜 줬죠. 처음에 유대인들에게 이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이 주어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이 십계명을 잘 못 지켰어요. 아니, 못 지킨 게 아니라 안 지켰어요. 그래서 안 지켜서 어떤 일이 일어나요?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유다가 망하고 그들이 아시리아와 바벨론에 의해서 어떻게 다 포로로 끌려가는, 그래서 유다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일이 일어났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아서 하나님이 지키라고 했는데 그 관계가 깨어져 버린 거죠. 그럼에도 하나님이 다시 한번 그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불러 모으시고 이들에게 다시금 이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을 제대로 지키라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권면을 하시고 두 번째 기회를 주었어요. 근데 두 번째는 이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나요? 아니요. 그때도 잘 못 지켰어요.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지킬까? 야, 어떤 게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는 거야? 안식일에 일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일이 도대체 뭐야? 얼마나 무거운 거를 들지 않으면은 우리가 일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지? 오늘날 기준으로 하면 십 킬로그램 이상의 물건을 들면 일을 하는 거야. 구 킬로그램까지 들면 일하지 않는 거야. 오 킬로그램 이상 걸은 건 일하는 거야. 사 점 구 킬로그램까지 걷는 건 일하지 않는 거야. 나름대로 저마다 여러 가지 많은 규칙과 그런 조항들을 계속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 하려고요? 율법을 잘 지키려고요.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때로는 율법사와 같이 자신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킨다라고 자랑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그들을 향하여 뭐라고 말해요? 외식하는 자들아. 그치요? 겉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만 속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지키지 않는 그들을 책망하시죠.
우리 주님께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이 십계명이라는 것 자체가 겉으로 문자로 드러나는 거기에 함몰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는 것을 살아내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우리가 그 십계명을 온전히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십계명이 우리의 행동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동기, 욕망, 마음, 가장 깊은 것까지도 하나님을 향하여 있을 때, 그것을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릴 때 우리는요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이런 부분이죠. 그 운전면허 시험장에 가서 이제 운전면허 이제 시험을 봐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보통 요즘에는 얼마나 바뀌었는지 모르는데 제가 있을 때는 이렇게 코스를 돌잖아요. 이 코스를 이제 잘 돌아요. 이 코스를 딱 도는데 여간에서는 사고가 나지 않아요. 그렇죠? 여간에서는 사고 나지 않고 그냥 그 코스를 잘 돌아요. 자, 이 사고 나지 않고 내가 코스를 다 도, 잘 돌았어요. 그러면 운전면허 합격인가요? 아니에요. 코스를 돌았어도 불합격이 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가 코스를 잘 돌았다고 생각했는데도 운전면허는 불합격이 여러 번 나왔어요. 왜 그러느냐면 코스를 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코스를 돌 때 멈춰야 될 때 멈춰야 돼요. 깜빡이를 놓아야 될 때 놓아야 돼요. 때로는요 정말로 섰다가 다시금 출발할 때 섰다가 제대로 출발하는 걸 보여줘야 돼요. 즉 이 운전면허 시험이 보여주는 이 규칙이 있어요. 이 규칙대로 하고 이 모든 것을 완주를 해야 합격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신앙도 그와 같다라는 거예요. 내가 단지 그냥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다 지켰고 죄를 짓지 않았으니까 나는 이제 완전해. 이게 아니에요. 죄를 안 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는 죄를 안 짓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뭐냐? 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거구나. 내가 정말로 어떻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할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하며 그와 같은 삶을 살아낼 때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십계명에 대한 온전한 이해고 우리가 거기에 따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두 번째를 우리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는요, 이 십계명이라는 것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자유를 빼앗는 게 십계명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어쩌면은요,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우리의 자유가 억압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요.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십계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제 전망대 같은 경우를 가시면은요, 이 전망대 높은 곳에서 정말로 그 아래를 쫙 내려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아래를 쫙 내려보기 위해서는요, 꼭 이 전망대에 쳐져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난간이에요, 난간. 그렇죠? 이 난간이 없이 만일 이 전망대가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혹시라도 발을 헛디디면 떨어질 수 있어요. 장난치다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생명의 위협도 될 수 있어요. 이 난간이 어쩌면 내가 정말로 이 전망을 바라보는데 방해물이 돼. 이거를 치워버려야 돼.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오히려 그 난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그 가까이 가서 멀리 더욱더 많은 것들을 볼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율법은 바로 그와 같은 난간이에요. 이 난간이 없으면 우리는 자유할 것 같지요. 근데 이 난간이 없으니까 우리의 욕심, 우리의 정욕, 우리의 어떻게 보면 욕망에 노출되어서 정말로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난간이 없다 보면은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성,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성이 때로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이 중독으로 이끌어가고 거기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난간이 있으니까 어떠한 것이 정신이 번쩍 드는 거죠. 아, 이건 욕심이구나. 아, 이거는 내가 끊어내야 되는 거구나. 아, 이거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구나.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바로 훌쩍 다시금 원위치를 잡는 거죠. 방향을 잡는 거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은 우리에게 자유를 빼앗아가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안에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기쁨을, 때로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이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시는 삶을 배우고 그 요구하시는 삶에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더욱더 복받고 인정받는 귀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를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임을 가슴에 깊이 생각하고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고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핵심이 십계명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십계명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뜻을 분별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잘 배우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펼쳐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 온전히 부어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